아니 그래갖고 12시까지 기다리다가 3시에 시작한다는 거야. 그래서 아 뭐야 막 이러면서 잠깐 누워있었더니 지금 일어났네. 5성 스킬 북 선택권. 저같이 이제 생명의 조율 5성 없는 사람 이런 걸 바래왔죠. 앞으로 2019년 좋은 일만 있게끔, 좋은 일만 생기게끔 해주시기 바랍니다. 파괴 여신님, 제가 과금을 하나니 크리스마스인데 돈 좀 쓰자 뭐. 다 받아지는 거야 이거? 아, 요즘에 신화각성이 나오다 보니까 이거 각성이 있는 줄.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잠재 뚫을 필요 없잖아요. 아, 요즘 신각만 나오다 보니까 내가 헷갈렸네. 저기 신각의 페어. 아니 자기 얘 잠재 줄 필요 없죠? 그냥 가자. 코스튬만 입힐게요. 코스튬. 오케이. 이거 예쁘네. 게임이 5년차 게임인데 이게. 와, 근데 겨우 깬다. 3분에. 코리아 200이 램 높잖아요. 아, 나 진짜. 근데 여러분, 이게 내가 보니까 지금 제가 세인이 속속이에요. 속속. 약공이 뭐 군데군데 안 터진 것 같은데. 그래, 6까지는 쉽잖아. 5까지만 깨면 돼요. 5까지만 여러분들 매일매일 깨면 돼. 저기 별 3개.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뭐야 이거. 크게 보면 겨울 이벤트 영지는 위의 순서대로 진행. 현재 가장 불만을 느끼고 계신 스테이지 밸런스의 경우 겨울 이벤트 영지 초반 구간은 40레벨 200으로도 가능하고 후반 스테이지는 200의 초월 수치에 따라 클리어가 수월하게끔 설계. 이것까지 설명을 해줘야 되냐 게임에서? 이 5년 된 게임이? 야, 5년 된 세븐나이츠가 이게 설명을 해야 된다고 이거를? 이거를 설명을 해야 된다고? 5년 된 게임이? 초창기 때부터 있던 이 레이체 불세를 지금도 설명을 해야 된다고? 야, 대단하네.
자, 저기가 얼마나 쉬워졌는지 여러분들 말을 들으니까 알 것 같아요. 여기가. 그래서 저는 세인으로 안 갈게요. 근데 지금 보니까 세인으로 갈 필요가 없는 것 같아. 여러분들 좋아하는
죽음의 끝에서 시면
델론즈로 깨볼게요. 그냥 장비도 그냥 결투장용. 여러분들 좋아하는 델론즈로 깨볼게. 200 뭐 이거 각성도 안 한 거. 부부. 브란즈 30짜리.
도망.
리나. 야, 리나 없다는 말 하지마. 레이첼. 레이첼 없다는 말 하면 안 돼요. 펫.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펫. 델로. 타이스시잖아. 그지? 델로로 갈게요. 이거 국민 펫 아닙니까? 윈디 뽑기 싫은 사람들 델로 이거 각성하잖아. 다들. 그지? 아니 이거 자, 그냥 불새 하나만 넣고
나를 가로막는 모든 것은 불타리라.
신화스킬 삼성 쿨 면역 넣으세요. 아, 안 넣어도 돼요.
사신이여 현신이여. 다음에는
이게 게임이냐? 의미가 있나? 몰라, 한번 가보자.
죽어버려.
뭐 의미가 있네. 훨씬 낫네.
가로막는 모든 것은 불타리라.
제이브 가자고요?
죽어버려.
반격 좋네.
없이 죽여줄게.
야, 육성은 저기 턴감이 없어.
죽어버려.
여러분, 육성은 턴감이 없어요. 네, 됐죠? 연희로. 이번에 루리 가자고? 그래, 루리 가자. 씨. 감소효과 이게 들어가나?
네 심장 가버렸지.
나를 가로막는
별 2개 받은 거 내일 다시 하면 돼요. 네, 다시 깨시면 돼요. 불새 들어왔다. 앞줄 애들만 들어왔네. 리나가 안 들어왔지.
치유의 노래를 더욱 강하게 보아라. 고귀한 불의 윤무를 만물의 나를 가로막는
야, 세일 없다고 못 깨는 애들 봐라. 진짜, 진짜 이렇게 개 쉬워졌습니다.
도착 완료.
여기 지금 양다리 맵인데, 또 스파이크 들어갑니다. 여러분들의 그 이해를 돕기 위해서 지금 현재 앞줄의 스펙입니다. 네.
한 번 마시면 마땅히 300잔은 마셔.
맨몸, 맨몸, 스파이크.
뜨거운 심장 다시 태어.
아니, 아니다, 얘 아니다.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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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센 스파이크가 들어왔네요. 네, 30짜리 그냥 권능 하나. 그 다음에 뭐 유리, 뭐 그냥
마음에 태초의 불.
레이첼. 푸키딜러 에바잖아? 뭐야, 풀스도 빼달라고요? 아니, 진심으로 하는 말이야? 미호 있으세요, 다들?
이제부터 시작이야.
미호 다들 있나? 다들 미호 있으세요? 요거만 이렇게 내립니다. 얘는 요거죠? 시작. 없다고 치고 스니퍼라고요?
나를 가로막는
나도 장난으로 얘기한 거지.
불타리라.
아, 역시. 야, 미호 딜 쩌네. 미호 살아있네. 미호 살아있네. 야, 미호로 된다고?
내리지.
미호 살아있구만.
인사 정도는 참.
오, 야, 뭐야. 야, 그냥 찍기네, 찍혀. 다음 판 니아로 해달라고요?
나를 가로막는
야, 작작 좀 해! 뭐, 야, 얼마나 초보길래 니아로 깨야 돼! 미쳤나봐. 콜트. 불세를 안 줘서 그래요.
나를 가로막는
오영지 심각 세인 없이 잡을 영웅 없나요? 코리님 힘써주세요. 저기요.
더욱 강하게.
아까도 보셨다시피 200을 각성하고 부부가 렙이 높으면 제가 볼 때는 그냥 깨질 것 같거든요.
악의 그림자에 물들
버퍼를 높은 거 쓰세요.
시간이 올 거야.
지금 남분해결님 저거 지금 이거 보고 있다고 막 200 장비 없이 40렙, 부부 30렙 그거 똑같이 쓰고 계신 거예요?
심판할 시간이다.
레알로?
더 들려줘.
세인 쓰세요.
더 들려줘.
부부를 지금 30짜리 쓰니까 애들이 못 버텨서 못 깨는 거지 뭐.
나를 가로막는
유튜브 채팅 저기 에러 났어요. 그 사이트에서.
더욱 강하게.
진짜 이것도 초보덱이다, 어떻게 보면.
악의 그림자의 물결.
스파이크만 그냥 50렙짜리 데리고 온 거 아니야. 그죠?
시간이 올 거야.
스파이크만 50렙짜리 데려온 거 아니야. 그지? 여러분들 스파이크, 초보분들도 스파이크 있잖아요. 렙 높잖아. 그지? 그죠? 없다고 하지 마. 한 마리도 없다고 하죠. 스파이크. 말도 안 돼. 그죠? 네. 맞죠? 스파이크 렙 높은 거 있죠? 그러니까 40짜리 갖고 오면 안 죽을 거야, 애들.
더
애들 안 죽어요.
악마의 힘을 보여주마.
그 다음에 안세 포인트도 500개 주잖아. 33,000원짜리. 5.5가 지금 바보가 돼서 살 필요가 없고. 33 결제하신 분이에요.
적응 한다.
56초만 했겠어요? 나이스, 우리 영희님.
악의 그림자의 물결. 시간이 올 거야.
55,000원짜리 5성주금 혹시 결제하셨나요? 네, 결제해서 먹었어요. 저. 사서 먹었어요.
더 들려줘.
아, 역시 200이 각성을 하니까 또 확 틀려졌네. 200 각성하니까 확 틀리네요. 확 틀려 또. 야, 이렇게 진화하면서 깨는 거죠. 그죠? 야, 진짜 초심자의 마음으로 깼다.